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초보자가 시간이 길다는 얘기는 운동 강도나 동작의 포인트가 낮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운동 막 시작한 초보자가 상급자랑 운동 시간이 같을 수가 없어. 운동 상급자보다 운동 시간이 길다면 이유는 하나야. 집중력, 낮은 강도. 높은 강도로 오랜 시간 동안 할 수가 없어요. 초보자는 심한 경우 이십오 분 정도밖에 못해요. 제대로 운동 강도를 뽑아내면 이십오 분 정도. 예, 그래서 내가 우-, 운동 시간이 자꾸 길어진다면 이제 어떤 운동 강도라든가 자세를 잘 살펴보셔야 돼요. 쉬는 시간 일 분 미만이니까, 일 분 미만이고 강도가 낮으니까 엄청 많은 세트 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여러 가지의 동작을 동시다발적으로 하는 건 되게 안 좋은 행위예요. 그 레이즈 할 때, 예, 웬만하면 팔꿈치를 접지 마세요. 그 무게 중심 때문에 그래요. 무게 중심. 자, 무게 중심에 대해 설명을 할게요. 이렇게 피고, 피고 하면 무게 중심이 이렇게 그대로 수직으로 떨어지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떠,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에요. 자, 봐요. 얘를 접으면 무게 중심이 이렇게 떨어지죠. 기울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작용하는 애가 승모가 작용해. 어깨도 작용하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승모하고 어깨를 같이 발달을 시키긴 좋은데, 상대적으로 승모가 많이 발달돼 있는 분이라면 이런 식으로 운동하면 망해요. 아예 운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쭉 펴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레이즈는 드는 운동이 아니에요, 여러분. 레이즈를 자꾸 들어서 하려고 하니까 승모 개입이 큰데, 얘는 근육이 옆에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 팔이 이 옆에 있는 애잖아. 옆에 붙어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옆으로, 옆으로 보낼 때 작용하지, 들어 올리면 승모가 작용해요. 봐봐. 이렇게 들어 올리면 얘가 작용하죠. 근데 옆으로 쭉 뻗으면 어깨만 작용한단 말이야. 이렇게 옆으로 뻗어야 되거든. 자꾸 들라고 그러니까 어깨는 작용 안 하고 승모가 작용을 해요. 아, 십오 퍼센트잖아요. 자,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는 정상 수치야. 아니, 그러면 유산소를 좀 하세요. 유산소. 예. 운동 끝나고 유산소를 좀 많이 하세요. 이게 좀 지방이 좀 많으면 유산소를 해서 나트륨을 배출을 해야 돼요. 한 시간 했는데 좀 안 빠진다. 그럼 뭐 한 시간 반 해야 되고, 뭐 한 시간 반에 했는데 잘 안 빠진다 그러면 두 시간 해야죠. 식단이 잘 지켜지는데 살이 빠지지 않으면 유산소의 운동 시간을 늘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트륨이 안 좋은 게 아닌데 나트륨이 과하면 안 좋은 거예요. 나트륨은 꼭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 몸에. 우리 몸에 나트륨 수치가 높으면요, 몸의 점성도, 끈적거림을 높여줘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얘 끈적거림이 너무 높으니까 수분을 잡아 당겨요. 나트륨 수치가 높으면 얘가 너무 농도가 세잖아요. 물이 몸에 들어와서 차서 이 농도를 낮게 만들거든요. 대부분 살이 좀 많으신 분들이 나트륨 수치가 뭐 높은데 거기에 그 수분이 많으면 거기에 지방이 끼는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나트륨을 빼내면 지방도 같이 거의 빠져요. 나트륨이 빠지면 수분 함량도 줄고, 그래서 몸에 너무 과하게 있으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 떡볶이는요, 떡볶이 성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가장 살찌기 좋은 성분만 구성이 돼 있어요. 자, 일단 설탕, 그죠? 그 다음 소금. 설탕, 소금이 엄청 들어가요. 걸쭉할 정도로 엄청 들어가고, 거기다가 여러분들 잘 아는 <laughs> 떡이 들어가죠. 밀도가 높은 떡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탄수예요. 고탄수에 나트륨에 그 다음에 설탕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어마어마합니다. 떡볶이 드시면요, 그냥 뭐 살이 그냥 디룩디룩 쪄요. 통통하게 찌는 것도 아니고 디룩디룩. <laughs> 살이 디룩디룩 찝니다. 예.